이번에는 달라진 게 뭐냐? 어떤 특정한 범위가 주어졌다는 얘기죠? 영부터 삼까지만 그리라는 뜻이야, 그래프를. 그죠? 그때 이 그래프를 그리는데 최대값이 사라고 한 거야. 그럼 얘 그리려면 뭐예요? 완전 제곱식 먼저 바꿔줘야 되지. 그죠? 자, 따라서 에프엑스는 뭐부터 해야 돼? 삼으로 먼저 묶어줘야 되죠? 삼으로 묶게 되면 x 마 이엑스가 돼야 마 육엑스가 될 거고 더하기 k야. 삼. x 반절은 마 일의 전체 제곱. 그럼 제곱은 얼마야? 일이죠. 곱하면 삼. 그럼 반대로 빼기 삼을 해줘야 되죠. 니네 이거 완전 제곱 못 바꾸면 끝나. 중학교 삼 학년 때 했던 거. 맞아요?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꼭지점의 좌표가 일, 마 삼 더하기 k가 됐겠죠. 자, 얘는 근데 우리가 정확히 좌표 평면에 그릴 수는 없죠? 있어 없어? 없잖아. 그렇다는 얘기는 뭔 말이야 이거? 그래프 그냥 개형을 보고 풀라는 얘기야. 맞아요? 자, 아래로 볼록인데요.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 x가 일일 때야. 근데 우리 영부터 삼까지만 그려. 그죠? 근데 영은 얘보다 몇 칸 가? 왼쪽으로 한 칸만 가죠? 여기를 영이라고 한다면 삼은 여기서 몇 칸 가? 일에서 두 칸 가야 되죠. 더 멀리 가야 돼. 한 칸, 두 칸. 여기. 여기가 삼이야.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얘부터 여기까지만 그린단 말이야. 이렇게. 맞아요? 근데 지금 최대값이 사라고 그랬어. 가장 높은 점이 이 점이잖아. 그죠? 그럼 x가 삼일 때 값은 얼마야? 삼 빼기는 이, 제곱은 사, 사, 삼, 십이 빼기 삼 더하기 k이기 때문에 구 더하기 k죠. 맞아요? 얘가 사라는 얘기죠. 그죠? 자, 따라서 구 더하기 k가 사이므로 k는 마 오라는 걸 알 수 있어. 자, 근데 에프엑스의 최소값이니까 최소값은 이 점이야. 가장 밑에 있는 점의 y값. 그죠? 얘 꼭지점의 좌표네. 아무튼 일 집어넣던지. 그죠? 일 대입하면 영. 제곱도 영. 마 삼 더하기 k가 최소값이 되겠죠. 근데 k가 지금 마 오라고 했어. 따라서 마 삼, 마 오. 답은 마 팔이 되겠지. 다음 문제.